안녕하세요. 마음의 서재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어제의 나를 변화시키는 작지만 강력한 메모의 힘, 메모의 재발견입니다. 지은이는 사이토 다카시, 옮긴이는 김윤경, 펴낸 곳은 비즈니스북스입니다. 우리는 필기 또는 메모를 글을 노트에 옮겨 적거나 누군가의 말을 받아 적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메모란 주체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뚜렷한 목표를 두고 적극적으로 활용해야만 비로소 메모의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손으로 자신의 생각을 써내려가다 보면 심각하게 고민했던 문제를 비교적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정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점차 드러날 것입니다. 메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복잡한 감정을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고민을 글로 나열한 뒤 문제를 바라보면 해결의 단계까지 어렵지 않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효과적으로 메모하는 방법과 노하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종이와 노트, 펜만 있다면 모두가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삶이 가벼워지는 메모의 기술. 마음에 담지 말고 메모로 끄집어내라. 복잡한 마음을 계속 끌어안고 있으면 금세 지친다. 무게를 잴 수는 없지만 분명 마음에도 무게가 있다. 선의 세계에 마음을 고요하게 한다는 말이 있다. 좌선을 하며 현재에만 마음을 집중하는 훈련이다. 인간은 아무래도 매일같이 발생하는 자질구레한 일이나 걱정거리에 마음이 흔들리기 쉽다. 선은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미래를 걱정하지도 과거를 회상하지도 않는다. 언젠가 휴가차 태평양의 한 섬에서 일주일을 보내며 마음의 무게에 대해 깨닫게 됐다. 모래사장에서 멍하니 내리쬐는 태양을 맞고 있으니 과거나 미래에 대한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고 오로지 지금 여기 존재한다는 감각만이 선명해졌다. 그러자 마음이 한없이 가벼워졌다. 고민해봐야 뾰족한 수가 없는 괜한 걱정에 그동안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었는지 확실히 깨달았다.
여행을 떠났을 때 기분 전환이 되는 까닭은 바로 이렇게 마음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늘 하는 생각이나 고민에서 자유로워지면 날개라도 달린 듯 마음이 가벼워진다. 하지만 여행에서 돌아와 일상이 시작되면 마음은 다시 서서히 무거워진다. 그런데 여행을 가지 않고도 마음의 무게를 더는 방법이 있다. 바로 메모다. 해야 할 과제를 노트에 메모하면 더 이상 마음속에 끌어안고 있을 필요가 없어진다. 마음에 담아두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물론 메모를 한다고 걱정거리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일단 밖으로 끄집어내기만 해도 마음은 상당히 편해진다. 덕분에 내 안에 있는 에너지를 헛되이 소모하지 않을 수 있다. 청춘에게는 울적한 기분이나 풀 곳 없는 마음까지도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어 고민이나 걱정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 하지만 이것이 번뇌로 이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자신을 갉아먹는지도 모르고 고민을 계속하다 보면 제자리만 맴돌다 결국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현실을 마주하게 된다. 하지만 마음속에 있는 질척한 감정을 종이 위에 개워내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진다. 낱장의 종이도 상관없지만 가능하면 한 권의 노트에 마음을 옮기길 권하고 싶다. 노트를 넣으면 가방이 조금 무거워질 순 있다. 대신에 그 마음은 몇 배로 가벼워질 것이다. 스트레스의 원인을 리스트로 만들어라. 나는 가끔 극도로 스트레스가 쌓이면 인류가 멸망했으면 좋겠다고 중얼거리곤 한다. 그래서 한 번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은 이유가 무엇인지, 대체 내가 어떤 상태에서 인류가 멸망했으면 좋겠다고 내뱉게 되는지 그 리스트를 작성해봤다. 리스트를 만들다 보니 원래 내가 해야 되는 것이 아닌 자질구레한 업무가 쌓여 있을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왠지 세상이 싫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러면 원래 내 몫이 아닌 업무는 무엇일까? 생각을 거듭할수록 나는 이런 인식 자체가 잘못됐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결국 세상 사람은 대부분이 내가 꼭 해야 하는 것이 아닌 일을 하며 살아간다는 생각이 들었다. 모두 원래 내 일은 아니지만 하면서도 주어진 일을 해내고 있기에 사회가 돌아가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러쿵저러쿵 핑계대지 말고 재빨리 해치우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대개 이런 일은 음식물 쓰레기와 비슷하다. 처리를 제때 안 하고 그대로 두면 조금씩 부패한다. 냄새가 심해질수록 점점 손대기는 싫어지고 그렇게 하기 싫은 일을 방치한 채 몇 개월이 지나면 그 일은 머릿속에서 서서히 잊혀간다. 그러나 한편에는 그 일이 제대로 처리되길 기다리는 누군가가 존재하고 결국 그 일은 어떻게 됐나요? 아직인가요? 라는 말을 언젠가는 듣게 된다. 그러면 완전히 잊은 일을 이제 와서 찾는 사람에 대해 괜히 언짢은 마음이 생긴다. 이런 깨달음을 얻은 후 나는 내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여겨지는 집안일을 해야 하는 시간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됐다. 그 전까지는 항상 목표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발전 없는 일을 하면 뭔가 스트레스를 받고 지쳤던 것이다. 하지만 발전의 여지가 없는 허드렛 일은 시간대를 정해서 처리하면 그만이다. 사회인이면 누구나 원래 내 일이 아닌 사소한 업무를 껴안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처럼 이유 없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느낀다면 자신이 어떤 일을 할 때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지 그 원인을 찾아 리스트를 작성해보자. 리스트를 작성하면 일단 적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고 글로 단순화시키면 스트레스의 원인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어 그 해소 방법을 찾기도 쉬워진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쉬운 일도 마음먹기에 따라 세상이 끝날 것처럼 고통스러울 수 있다. 그런 일들은 안에 담아두지 말고 메모로 끄집어내자. 밖에서 보면 말 그대로 사소하고 작은 일임을 알게 된다. 감정의 도식화로 불안을 관리하라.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는 일은 업무 생산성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사람은 대부분 살아가면서 감정이나 기분에 지대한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무언가 근심이나 걱정이 있을 때는 메모, 즉 걱정거리를 리스트를 만들면 도움이 된다. 어째서 지금 불안함을 느끼는지, 무엇이 마음을 어지럽히는지 곰곰이 생각하며 메모해보는 것이다. 원래 불안은 대상의 정체를 명확히 알지 못하는 데서 비롯되는 감정이다. 정체를 모르니 더욱 압도당하는 느낌이 든다. 그렇다면 불안의 정체를 파헤치는 것이 해결책이다.
흐릿했던 감정이 점점 윤곽을 드러내면서 마침내 원인이 확실해지면 사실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아닌 경우가 많다. 이렇게 불안의 원인이 드러나면 이미 문제의 절반은 해결된 셈이다. 또한 걱정되는 일들을 노트에 쭉 적어보면 나를 젖먹고 있는 불안의 가장 큰 원인을 알 수 있다. 이게 다른 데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구나 싶은 문제점이 보인다. 만일 고민해도 별다른 해결 방법이 없는 일이라면 마치 진공 포장을 하듯 단단히 봉해두자. 마치 쓰레기통에 버렸다는 느낌이 들도록 항목 위에 크게 X 표시라도 해두면 심리적으로 도움이 된다. 너무 고민에 빠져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 옆에서 불만이나 푸념을 계속 늘어놓으면 들어주는 쪽도 지치기 마련이다. 가끔은 괜찮지만 버릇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예를 들어 회사에 가기 싫다는 고민거리를 안고 있다고 해보자. 먼저 가기 싫은 원인을 노트에 쭉 적어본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가기 싫은 것인지 명확히 알게 된다. 원인을 정확히 파악한 후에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지 써본다. A. 회사를 그만둔다. B. 가기 싫게 만드는 원인을 개선한다처럼 해결 방법을 도식화해서 정리하면 더욱 좋다. 이런 메모가 갖는 장점은 전체적인 내용이 한눈에 들어온다는 데 있다. 문자로 옮기지 않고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면 방금 전 말했던 내용조차 금세 머릿속에서 사라지고 만다. 때문에 대화만으로는 전체적인 문제를 헤아리기가 힘들다. 그러면 친구와 대화를 나눌 때 둘 사이에 노트를 두면 이런 일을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노트의 상황을 도식화하거나 고민의 원인을 조목조목 적어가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다. 적어놓은 글을 보다 보면 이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 하고 자연스럽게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고민을 메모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도 상당히 유용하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기 반성이 반드시 필요한데 반성이란 결국 자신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고 생각하는 과정이다. 메모를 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돌아보는 계기가 된다. 그래서 고민이 있을 때 메모를 활용하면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과정이 좀 더 수월해진다.
날짜를 적어 현실의 기록으로 만들어라. 나는 메모를 할 때 이외 항상 날짜를 적는다. 독일의 시인 괴테는 시 한 편을 완성할 때마다 그 아래에 날짜를 기입했다고 한다. 날짜를 써 넣으면 창작한 시 한 편이 그날의 마음 상태를 알려주는 일기 같은 기록이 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메모의 날짜를 써두면 메모는 그대로 내가 살아온 기록이 된다. 가끔 들춰볼 때면 마음의 변화나 성장이 엿보여서 재미있기도 하다. 자신의 변화나 성장을 확인하는 일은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기도 한다. 나는 날짜뿐만 아니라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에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 사람의 이름도 함께 적어두는 편이다. 만약 회의 중에 의제와 전혀 상관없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참석한 회의의 이름이나 장소, 힌트가 된 이야기, 그 말을 한 사람의 이름 등 아이디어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함께 적어둔다. 대부분의 노트나 다이어리에는 날짜 칸이 따로 있다. 이를 활용해 메모하기 전에 먼저 날짜를 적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자. 만일 그 페이지에 또 메모할 일이 생기면 추가한 내용 옆에 다시 조그맣게 날짜를 써 넣으면 된다. 이렇게 써둔 날짜를 통해 사고의 과정을 더듬어가면 아이디어의 현실성이 더해져 더욱 잘 활용할 수 있다. 디지털 시대, 왜 다시 아날로그 메모인가? 그냥 쓰는 것과 공격적인 메모의 차이. 메모는 사회생활과 경력에 도움이 된다는 큰 장점을 갖고 있다. 나아가 메모는 근본적으로 두뇌 발달을 도와주는 막강한 기술이기도 하다. 쉽게 말해서 메모만 잘해도 머리가 좋아진다. 물론 머리가 좋아지려면 그저 막연히 적기만 해선 안 된다. 그보다 좀 더 공격적인 메모 기술이 필요하다. 첫째, 적극적으로 의식하며 메모해야 한다. 보통 메모하는 사람의 자세는 의식하는 정도에 따라 몇 가지로 단계를 나눌 수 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20분 정도 이야기를 들려준 후 반대로 그 내용을 3분 정도로 정리해서 들려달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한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메모해가며 들어달라고 말하면 일단 뭔가를 적긴 적는다.
하지만 메모를 봐도 괜찮으니 3분 길이로 내용을 정리해서 말해달라고 갑자기 부탁하면 대개 알아듣기 힘든 소리를 하거나 도중에 말을 그만두고 만다. 이야기를 듣고 정보를 얻었다고 해도 필요할 때 사용하지 못하면 그 정보는 아무 쓸모도 없다. 그러고 보니 그런 말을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와 같은 상태라면 결과적으로 듣지 않는 것과 매한가지다. 정보란 필요할 때 언제든 꺼내 쓸 수 있어야 하며 이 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음은 내가 말할 차례라고 의식하며 적어야만 내용을 재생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수동적으로 메모하느냐, 적극적으로 메모하느냐의 차이이다. 이야기를 듣는 자세에 따라 내용을 흡수하는 정도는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달라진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도 곧 발표를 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낄 때 비로소 적극적인 자세가 되어 노트에 적는다. 수동적인 태도로는 아무리 메모를 열심히 해도 결코 그 효과를 볼 수 없다. 이야기를 들으며 메모할 때는 나중에 그 내용을 다시 누군가에게 들려주겠다는 의식을 갖고 적어야 한다. 실제로 메모한 내용을 가까운 지인 2명 정도에게 들려주는 방법도 추천한다. 이 얘긴 누구누구에게 알려줘야겠다라고 생각하며 메모를 하면 이해도 잘 될 뿐더러 기억에 더욱 오래 남는다. 둘째, 듣고 있는 내용과 연관된 자신만의 경험을 함께 메모한다. 들은 이야기를 그물이라고 치면 그 그물로 자신의 경험이라는 바다에서 물고기를 건져 올린다고 상상하면 이해가 쉽다. 내게도 비슷한 일이 있었지처럼 이야기를 들으면서 떠오르는 구체적인 에피소드를 함께 메모하면 된다. 즉, 객관적인 정보와 주관적 정보를 함께 메모하는 것이다. 이 방법은 동시에 두 가지 작업을 하는 셈이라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겐 꽤 어렵게 느껴진다. 하지만 복잡하고 어려운 만큼 두뇌 발달에 더욱 도움이 된다. 머리가 좋다는 말은 문맥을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이며 감춰진 실질적인 의미를 간파하는 능력이 있다는 뜻이다.
추상적인 상황까지도 문맥에 맞춰 구체적으로 설명해내는 능력은 매우 중요한 자질이다. 그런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평소에도 예를 들거나 비슷한 경우를 찾아 설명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다. 더불어 순간순간 정보들을 연결하는 연습도 많은 도움이 된다. 이 모든 연습은 메모 하나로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문자화하는 훈련을 통해 머리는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다. 컴퓨터를 뛰어넘는 손 메모만의 장점. 요즘 사람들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편리한 도구들과 일상을 함께한다. 그렇다 보니 전과 같이 손으로 직접 글자를 쓰는 일은 점점 줄고 있다. 게다가 인터넷상에서 쓰이는 줄임말의 남용, 한 글자만 써도 알아서 전체 단어를 보여주는 자동 완성 기능이 일상이 되면서 기본적인 맞춤법조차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다. 줄임말을 남용하거나 맞춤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글을 쓰면 본래의 의미를 잘 드러내지 못할 뿐 아니라 머릿속에서도 명확한 사고를 하기 힘들다. 일상에서 사용하는 입말은 맞춤법이 약간 틀리거나 줄임말을 써도 상대방이 이해하면 넘어갈 수 있다. 하지만 글말은 쓰는 사람의 뇌와 연결돼 점점 더 잘못된 말과 의미로 변질되기 쉽다. 본래 언어의 위력은 말보다 문자, 그 중에서도 특히 글말 쪽이 세다. 때문에 글말이 서툴면 추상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명확한 사고를 하기가 어렵다. 이처럼 쓰기 능력의 저하는 사고력의 저하로 이어진다. 혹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메모 기능을 이용해 아이디어를 기록하고 저장하면 되지 않느냐고 반문할지 모른다. 하지만 나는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을 추천한다. 손으로 쓰는 편이 훨씬 자유롭기 때문이다. 노트에 빈 공간이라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어디로든 움직이면서 단어끼리 선을 긋거나 도표도 곁들이며 자유자재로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다. 게다가 손으로 쓰는 행위는 뇌의 활성화에도 도움을 준다.
도쿄대 합격생 노트 비법에는 흥미로운 실험 결과 하나가 실려 있는데 수업 시간에 학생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 각기 다른 방식으로 수업 내용을 기록하게 한 후 각 그룹의 뇌 상태를 살펴보는 실험이었다. 첫 번째 그룹은 판서와 교수의 설명을 노트에 적게 했고, 두 번째 그룹은 판서만을 노트에 옮겨 적게 했다. 마지막 그룹은 판서와 교수의 설명을 키보드로 타이핑하여 기록하게 했다. 실험 결과 판서와 설명을 노트에 적은 첫 번째 그룹이 가장 뇌가 활성화됐다. 그 다음은 판서만 손으로 옮겨 적은 두 번째 그룹이었고, 판서와 설명을 키보드로 타이핑한 세 번째 그룹이 가장 뇌가 덜 활성화됐다. 짐작한 대로이자 수긍이 가는 결과였다. 실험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판서 내용만을 타이핑하는 방식도 추가했다면 아마 뇌의 움직임은 더욱 잠잠했을 것이다. 손으로 쓰는 메모는 뇌를 더 활성화시킨다. 손으로 메모를 하다 보면 컴퓨터에 문자를 입력할 때보다 뇌에 부하가 많이 걸린다. 글자의 배치도 스스로 정해야 하고 이야기를 이해한 후 어느 정도 구조를 만들어가며 내용을 정리해야 하기 때문이다. 반면에 컴퓨터에 입력할 때는 눈과 귀를 통해 들어온 정보가 손끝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이 든다. 정보가 저장된다기보다 그냥 뇌를 스쳐가는 기분이다. 키보드 위의 글자와 모니터에 뜨는 글자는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온 정보와 컴퓨터 속 출력물이 마치 별개의 요소처럼 느껴진다. 이처럼 들리는 말을 아무 여과 없이 그대로 적는 행위는 메모라기보다는 작업에 가깝다. 컴퓨터에 문자를 입력할 때는 이 같은 작업에 몰두하게 된다. 이와 비슷한 작업으로 속기술이 있다. 속기사는 손으로 직접 쓰긴 하지만 말의 내용을 이해하고 쓴다기보다는 들리는 말 그대로를 종이에 옮겨 적을 뿐이다. 그들은 오로지 말하는 사람의 말을 정확하게 받아 적는 일에 집중한다. 따라서 속기술은 받아쓰기에는 도움이 될지언정 뇌 활성화와는 관련이 없다. 컴퓨터는 정보를 정리하거나 복원하는 데 편리한 도구다.
긴 문장도 키보드로 입력하면 빠르게 쓸 수 있고 수정하기도 훨씬 쉽다. 그뿐인가, 복잡한 계산도 순식간에 해치우며 표와 그래프를 만들 때도 매우 유용하다. 하지만 컴퓨터가 마치 자신의 두뇌인 양 착각하는 일은 경계해야 한다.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단순히 컴퓨터의 정보를 입력한 것만으로 만족하거나 정보를 저장해 놓고는 어쩐지 머리가 좋아진 것 같다는 착각에 빠지기도 한다. 좋은 골프 장비를 구입한 사람이 치기도 전에 벌써 실력이 향상된 듯한 기분을 느끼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나 컴퓨터는 결코 우리의 뇌가 될 수 없다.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사고가 필요한 경우라면 컴퓨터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중요한 의사결정을 해야 할 때일수록 손으로 직접 써가며 생각하는 방법을 택해야 한다. 삼색 볼펜으로 내용을 분류하라. 누군가 아인슈타인에게 당신의 연구실이 어디냐라고 묻자 아인슈타인이 자신의 만년필을 보여줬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다. 내게는 삼색 볼펜이 아인슈타인의 만년필에 해당한다. 생각하는 일과 삼색 볼펜은 한 세트나 마찬가지다. 내가 쓴 다른 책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삼색 볼펜의 세 가지 색은 각각 다음과 같은 의미를 지닌다. 빨간색, 아주 중요한 내용. 파란색, 어느 정도 중요한 내용. 초록색, 개인적으로 흥미롭다고 느낀 부분. 내용을 셋으로 나누는 것은 인간의 두뇌에 가장 적합한 분류 방법이다. 너무 많이 분류하면 복잡하기만 하고 나중에 수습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내용을 딱 셋으로 나누고 각각의 특정한 색을 입히면 훨씬 쉽게 기억된다. 이처럼 색이 지닌 영향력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다. 나는 책이나 회의에 필요한 자료를 읽을 때 언제나 삼색 볼펜을 한 손에 들고 밑줄을 긋거나 동그라미 또는 네모로 표시하며 읽는다. 이때 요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빨간색으로 밑줄을 긋는다. 그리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는 파란색으로 밑줄을 긋는다. 삼색 볼펜을 처음 시도하면 책이 온통 파란색으로 가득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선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나중에 파란색 선들을 훑어보면서 다시 빨간색을 덧그으면 된다. 이렇게 삼색 볼펜을 활용하면 내용이 머리에 쏙쏙 들어오면서 필요할 때 효율적으로 읽을 수 있다. 마찬가지로 메모를 할 때도 역시 삼색 볼펜을 활용하면 좋다. 강연을 들을 때처럼 누군가의 말을 노트에 메모할 경우 나는 가장 중요한 정보는 빨간색, 중요도가 보통인 정보는 파란색, 질문이나 의견 및 감상은 초록색으로 적어 놓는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훨씬 많은 정보를 흡수하고 이해할 수 있다. 한편 삼색 볼펜은 스케줄을 작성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한 일은 빨간색으로, 웬만하면 잊지 말아야 할 일은 파란색, 취미활동이나 여행처럼 사적인 일정은 초록색으로 써서 구분하면 좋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